기본적으로 이 시기에는 예를 들어서 화방에서 비대를 하고 나서 얘들이 피로 포기 현상이 오는 시기이기도 하거든요. 그래서
이거는 작은 거고 진짜 막 어마무시.
이야.
상원이 손 들고
다 손바닥에 있다 그랬지.
야, 딸기 맞아요? <laughs> 진짜 크네요.
이게 딸기, 네, 근데 이게 이제 서량인데 막 이렇게 크더라고요, 이게.
킹스베리만큼 커버리는데요? 와, 서량인데.
그래갖고 그것도 한 60g 나오겠는데?
나도 엄청
얘는 좀 녹익어서 좀 빠지지 않았을까?
그러지, 농익은 좀 빠지.
57.
아?
60g 남잖아.
이야, 무슨 딸기가 서량이
63g 나가보잖아, 이것도. 서량이.
이건 대박인데요. 계속 이렇게 잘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그래, 하나 먹어볼 거예요?
아, <laughs> 감사합니다.
아, 그건 좀, 작년 조금 빠졌을 것
이야.
그리고 우리가 기본적으로 지금 나무 하나에 한 15개 넘게 달았거든?
같은데.
지금 세력이 너무 세서 키울 수 있을 것 같아 달았는데 지금 2번, 3번까지 땄는데 다 그만해.
2번, 3번이 아니라 5번까지 당하고 깔은 항상 이렇게 좋아.
아, 진짜요?
한 방은 잘 나왔어.
네, 이 광택이
우리는
반짝거리네.
아, 뭐 뿌려놓은 것 같아요.
하잖아요. 휴바스 제품이 좋으니까 쓰는 거지, 안 좋으면은 공짜로 갖다 줘도 쓸 일이 없잖아요.
그렇죠.
그렇게 사람들이 와갖고 물어봐.
<laughs>
뭐 왜 이렇게 반짝반짝하냐고.
예.
뭐 뿌리냐고 물어봐.
예. 네, 소장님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오늘 1월 17일 지금 한창 계속 수확하고 계시는데 사장님께서 너무 바쁘신 관계로 이렇게 오늘은 대신 소장님께서 여기 하우스 상황 설명해 주시도록 하겠습니다.
네네.
네, 지금 딸기 상태가 좀 어떤가요?
지금 비대나 이런 것들은 훌륭하게 계속 진행되고 있고, 그다음에 당도라든지 이런 부분도 굉장히 또 좋게 나오고 있습니다. 특히나 사장님께서 말씀을 하시겠지만 본인이 이제 출하하는 이런 과정 속에서 그 금액이라든지 이런 것들, 공판 가격이라든가 이런 것들이 굉장히 상위로 해서 나오고 있는 실정이라고 얘기를 또 하셨고요. 전반적으로 지금 시기에 정식이 좀 늦었기 때문에 꽃이 조금 더 늦게 핀 경우가 있었지만, 그래도 지금 상황에서는 이제 전체적으로 과비대라든지 또 수확량이라든지 그다음에 다음 화방들의 전개에 있어서 이 다음 화방들이 튼실하게 잘 나오고 있다는 부분이 굉장히 좋은 결과를 보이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아, 네. 지금 보면은 딸기가 아주 잘 달려 있습니다.
비대도 잘 되는 것 같고요.
네네.
네.
2화방, 3화방이 연속으로 계속해서 나오고 있고요.
네.
그리고 그 나오는 화방들이 전체적으로 다 굵게 좋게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에 비대나 이제 화방 전개에 있어서는 전혀 문제없이 좋은 방향성을 나타내고 있네요.
네.
지금 현재 상황에서 대부분의 이제 농가들이 화방이 다음 화방을 전개를 하면서 세력이 많이 좀 줄어드는 시기이긴 하거든요. 그런데 여기는 그 세력을 계속해서 꾸준하게 유지를 하면서 가고 있습니다.
네. 야, 진짜 많이 달렸네요.
네, 근데 전체적으로 보면 달려 있는 것들도 비대라든가 이런 것들이 하나도 빠짐없이 계속 꾸준하게 다 치고 올라오고 있습니다.
네. 이게 다 뿌리가 좋아서 가능했던 거겠죠?
네, 이 농가 같은 경우는 처음부터 농가랑 얘기를 했던 게, 처음부터 이제 작년과 비교해서 뿌리가 좀 작년에 약했음에도 불구하고 잘 하셨긴 하셨는데, 올해는 이제 농가 사장님과 얘기를 했을 때 뿌리를 중점적으로 좀 관리를 하자 해서 지금 현재 상황에서는 뿌리가 정말 이 하나를 뽑으면 이 베드 전체를 들려줄 정도로 지금 움직이질 않습니다. 예, 아예 움직이질 않고요.
아, 네.
정말 튼실하게 잘 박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잎이라든지 이런 상태들이 굉장히 좋고, 이런 것들이 세력이 처지지 않기 때문에 그에 따라서 과가 많이 달아도, 그리고 화방이 연속으로 계속해서 한 세 화방까지 막 계속 출래를 해도 이걸 버틸 수 있는 역할을 하는 걸로 생각이 됩니다.
네. 지금 이제 딸기 하시는 분들 다 전체적으로 수확을 계속해서 진행을 하실 텐데, 이 시기에는 그럼 어떤 식으로 관리를 해주는 게 중요할까요?
네. 기본적으로 이 시기에는 예를 들어서 화방에서 비대를 하고 나서 얘들이 피로 포기 현상이 오는 시기이기도 하거든요. 그래서 그런 부분을 조금 더 보강하기 위해서는 기본적으로 몸체가 만들어져야 다음 화방에 대해서 얘들이 딸기를 정상적으로 또 원활하게 수확을 할 수가 있기 때문에, 지금 시기에 딸기가 거의 이제 따고 나서 몸을 불려야 되는 시기에는 아카디안하고 트리아민 RAC를 혼용하셔서 관주를 주기적으로 한 두세 번 정도만 더 해주시면서 이 모의 좀 몸체를 좀 더 관리하는 쪽으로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잎 관리도 같이 하면서 뿌리를 좀 도모할 수 있는 그 시간을 만들어 주시고, 그 다음에 다음 화방이 출래를 했을 때는 바로 뷸템을 사용해서 그 생식생장으로 돌려서 비대와 함께 다음 화방을 계속해서 끌어낼 수 있는 그런 시간을 만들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 네. 아카디안과 이제 칼슘은 어차피 꾸준하게 들어가는데 뷸템은 어떤 식으로 처리를 해주는 게 좋나요?
뷸템은 기본적으로 저희가 관주로 사용했을 때는 하우스 한 동 200평을 기준으로 잡고요. 100mm 정도를 관주를 해주시면 좋습니다. 그래서 관주하는 시기는 마지막 물에 주셔도 상관없지만 햇빛이 이렇게 좋은 날에는 두 번째나 세 번째 타임 10시에서 12시 사이에 들어가는 그 타임에 그 혼합통을 이용해서 관주를 해주시거나 아니면 다른 통을 이용해서 관주를 해주시는 게 가장 사용하기 잘 편하시고 또 좋은 방향으로서 사용하실 수가 있으십니다.
아, 예. 좋은 관리법 공유 감사합니다. 야, 다섯 화방이 한꺼번에 계속 나오죠.
한번 달렸는데 이제 세력이 받쳐주니까 이게 수확하고 있거든요.
네. 대박인데요.
다섯 화방. 지금 하나, 둘, 둘, 셋, 넷, 다섯.
네.
야. 네, 저희가 또 최근에는 눈도 많이 오고 기온이 많이 떨어져서 좀 걱정이었는데 요즘 또 날씨가 많이 좋아졌잖아요.
네.
이럴 때 또 중요한 점이 있을까요?
전체적으로 기온이 올라가면 문제가 발생하는 게 이제 경도가 조금 떨어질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수확을 할 때 이제 사람 손으로 이렇게 하다 보니까 손으로 눌러졌을 때 그 묻었던 손이 닿았던 부분이 좀 물러지거나 이런 경우가 있어서 저장성이 좀 떨어지는 경우가 있는데, 그런 부분은 칼슘을 사용하시는 게 좋습니다. 근데 칼슘은 흡수 이행이 늦기 때문에 전체적으로 칼슘을 지금 당장 주고 며칠 있다가 효과를 보겠지라는 것보다는 미리미리 예방 차원에서 계속 꾸준하게 칼슘을 관주나 엽면살포를 하셔가지고 사용하시는 게 나중에 있는 수확에 대해서 경도를 계속해서 꾸준하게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아, 네. 시중에 칼슘제 진짜 많은데 아무 칼슘제나 쓰면 될까요?
칼슘제는 아까 말씀드린 대로 흡수 이행이 늦기 때문에 가장 흡수가 빠르고 이행이 굉장히 좋은 칼슘제를 사용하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 그런 부분에 있어서는 그 회사 제품의 MCT 공법을 이용한 휴마칼 사용해 주시면 굉장히 좋은데요. 이 MCT 공법이란 micro carbon technology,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저희가 사람이 과일을 먹을 때 수박을 한 덩이를 큰 걸 가지고 한 입에 먹으라 하면 못 먹죠. 하지만 이런 딸기를 한 입에 주면 한 입에 먹습니다. 그것처럼 식물이 먹을 수 있는 분자 구조로 되어 있는 칼슘제인데요. 그만큼 식물이 한 번에 잘 먹고 바로 흡수 이행을 시킬 수 있는 그런 칼슘제이기 때문에 칼슘제만큼은 꼭 좋은, 흡수가 좋은 칼슘제를 사용하시는 걸 권장해 드립니다.
아, 네. 감사합니다. 좋은 관리법 공유 감사합니다. 네, 이런 관리법으로 이제 모든 딸기 농사하시는 분들이 계속 수확 잘 하셨으면 좋겠네요.
네.
네, 그러면 가서 딸기 시식도 해보고 사장님이랑 잠깐 말씀 좀 나눠보겠습니다.
네.
휴바스 제품 계속 쓰고 있는데,
처음에 양액 딱 바꾸고 나서 딱 타보더니 신세계래. <laughs> 신세계.
<laughs> 단비하시다가 심지어 <laughs> 바꾸시면
제가 처음에 내가 시작했을 때 미량요소 구람, 그래서 저 구람적으로 산 건데 구람 달고 녹이고 하는 게 보통이 아니더라고요, 저게.
네,
그래서 진짜 복비 있으면 얼마나 좋을까 생각했는데 휴바스 제품 딱 써보고는 진짜 몸도 엄청 편하고 작물도 좋고 그러니까 그 이상 신세계가 없죠.
일석이조네요. 네. <laughs> 아유, 감사합니다. 그러면은 다음에 또 찾아뵙겠습니다.
네, 안녕히 가세요.
예, 감사합니다. 네.